1절에서 6절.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서 일어서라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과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그들의 마음이 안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아멘. 첫째 날은 안식일에 대해서 다윗이 진설병을, 제사장만 먹는 진설병을 먹는 사건을 통해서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리라 하는 뜻이 무엇인지 알았다면 죄 없는 자를 정죄치 아니하리라. 주일은 자비를 베푸는 날이다. 두 번째로는 지난 시간이죠. 신명기 5장을 통해서 강한 손과 편팔로 애굽에서 구원해 내신 것은 제국주의 이 세상의 분쟁과 투기와 탐욕과 욕심, 염려와 근심으로부터 구원해 내고 주님의 능하신 손과 팔로 그들을 보호하셔서 안식하도록 하기 위해서 불러내셨다. 그 점을 신명기에서 강조하심으로써 안식일에 어떻게 우리들이 쉼과 안식과 누림을 가져야 되는지 말씀해 드렸습니다. 오늘은 안식일에 손 마른 자를 고치는 장면입니다. 회당에 손 마른 자는 아마 성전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회당의 안식일에 나아가서 말씀을 듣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사람들이라고 그랬는데 다른 성경에 보면 누가복음에 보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손 많은 사람을 주시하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예수가 이게 회당에 들어가서 저 병자를 고칠 거라 이렇게 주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트집을 잡아서 고소하고 고발할 예정을 갖고 있었습니다. 전통을 지키는 것과 예수님이 질병을 안식일날 고치는 것은 그들의 전통과 갈등을 빚는 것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고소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졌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손 마른 자를 가운데 세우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라고 물었습니다. 마태복음에는 구덩이에 양이 빠졌으면 너희가 구하지 않겠느냐?
근데 사람이 저렇게 병들어 있는데 어찌 구해서는 안 되는 것이냐, 이렇게 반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들은 쉽게 대답을 하지 못했죠. 손이 말아서 뒤틀려서 소아마비죠. 예, 태어나면서부터 손이 뒤틀려서 소아마비 돼가지고 손을 못 써요. 그럼 이 사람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요즘같이 입으로 뭐 하는 기술이 나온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일할 수 있어요? 없어요. 고통이죠. 예, 그런 거 고쳐줘야 되잖아요. 양은 구하면서도 구덩이에 빠지면 병든 자들은 고쳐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사실 양을 구원하는 것도 자기들이 만든 세부 조항에 어긋나는 것이지만 왜 양은 구하는 것은 한몫했냐? 그것은 양은 재산이기 때문에, 돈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날이나 옛날이나 돈이 드는 곳에는 사람이 눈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오늘날 재산이니까 야, 그건 눈 감아줘. 양은 구원하는. 사람은 안 돼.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잘못된 일이잖아요. 그런데도 그게 만연돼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돈에 눈이 멀면 다 이렇게 됩니다. 뭐 이런 얘기 설교의 시간에 하면 좀 그렇지만은 그래도 우리도 그렇잖아요. 배드민턴 그 금메달 딴 선수가 그 영광의 자리에서 부조리함을 고발하고 바꿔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강하게 그걸 얼마나 그 20살 좀 넘은 애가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 거대한 체육협회를 통해서 반항을 혼자 너무너무 두려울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그런 발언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부조리함이 많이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듣고 이 그 배드민턴 협회 회장이 빨리 몰래 귀국해서 10장의 리포트를 써가지고 반박할 게 아니라 그건 어른이 아니죠. 네, 우리가 잘못한 것이 있으면 고치고 또 그러나 너무 성급하게 얘기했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우리도 고쳐보겠다는 거, 무엇이 잘못 파악을 하겠다 그렇게 나와야지. 전부 다 반박하는 것만 기록을 하고 쓰고 있고 잘못한 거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 대한체육회장도 그래요. 왜냐하면 저는 기독교인들이 어디 가서나 나이를 먹었으면 어른 노릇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대한체육회장도 뭐라 그러냐면 이용대도 그런 불만이 없다. 이용대가 왜 불만 없었어요? 그 전에 이용대도 개인적으로 협찬을 받으려고 했지만 배드민턴 협회에서 금지시켜가지고 협찬 하나도 못 받고 협회가 다 가져갔잖아요. 할 수가 없어서 못한 거예요. 포기한 거예요.
에? 그리고 1년 동안 자격 정지를 당해서 선수가 그 생명이 한 해 한 해 나이가 먹어가는데 배드민턴 협회 잘못으로. 왜 그러냐면 협찬 받는 걸로 그러는 거예요. 부상도 부상이지만은 협찬을 왜 못 받게 하냐, 배드민턴 협회만. 40명의 임원이 한 푼도 후원금 안 내고 빵원으로 다 돈 빼가고 그렇게 하고 애는 협찬 못 받게 하고, 그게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완전히 타락한 거예요. 그런데도 국민들이 그걸 또 몰라. 그러니 답답한 거예요. 어른이면 그렇게 조사를 한다고 했으면 조사하고 나서 회장이, 대한협회 회장이 이용대도 그런 불만이 없었습니다. 성급하게 이렇게 말할 게 아니라 조사를 해서 잘잘못을 따져서 고치고 고치고 잘못된 것을 시정하겠다 이렇게 말을 해야지. 그게 어른이지. 근데 어른이 돼야 되는 거죠. 애들도 아니고 애들도 그렇게 안 합니다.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양은 왜 구원을 내는 거야? 자기들 돈 드니까. 한심한 거예요, 지금 세상이. 그게 우리가 이 안식일 날은 왜 주님이 손 마른 자를 구원을 내셨냐 이거예요. 그들에게 그렇게 질타를 받고 고소당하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뿐만 아니라 뒤에 보면 헤롯 땅까지 합쳐서 서로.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같은 부류니까 이해가 가. 헤롯 땅은요, 헤롯을 주인으로 섬기는 사람이고 로마를 주인으로 섬기는 사람이에요. 바리새인과 서기관은 유대 전통주의를 고집하는 사람이고 분리주의자예요. 그들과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같이 연합을 해서 예수를 십자가 어떻게 죽일까 논의하는 거예요. 얼마나 잘못됐어요. 근데 왜 주님 그럴 줄 알면서도 주님은 손 마른 자를 고치셨냐 이거예요. 안식일 날. 안식일 날. 특별히 안식일에 그걸 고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은 안식일은 회복이 중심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주간 살다가 주일날 와서 회복을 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회복하기 전에 목사님한테 스트레스 받고 가고, <laughs> 목회자는 또 성도들한테 스트레스 받고 가고, 또 그렇게 스트레스 받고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와서 은혜를 받고 마음을 회복하고 심령을 회복하고 또 자기가 잘못한 거 있으면 주님 앞에 내놓고, 주님 나 손 마른 자입니다. 나를 고쳐주세요. 주님 뭐 손을 내밀라 하시거든요. 그 고생, 그 마음의 번민, 그 고통, 그 손을 내밀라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회복시켜 주잖아요. 회복하였더라고 말해요. 그게 안식일의 초점이 돼야 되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들이 마음에 갈등의 문제가 있어요. 번민의 문제가 있어요. 사람과의 관계도 또 내가 모르게 이건 내가 잘못했나, 내가 주님이 잘못했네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주님 앞에 다 씻음받고 회복을 하고 나아가는 것이 주일인 거예요. 안식일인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30장 17절에 그렇게 말씀을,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살이 돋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그렇게 말씀해요. 새살이 돋아나고 고쳐야죠. 고름을 짜내고 고치고 상처를 씻어야죠. 안식일에 치유받고 고침받고 회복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손을 상처받은 손, 아픈 손 내미십시오. 주님은 회복을 하고 가시라고 말씀하고, 이 주일날 여러분 마음에 있는 염려와 근심이나 이런 모든 상처들, 그리고 그런 것들 주님 앞에 다 씻음받고 회복되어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그런 상처로부터 회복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희미해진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의 회복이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과 계속해서 우리는 갈등을 겪고 그분을 죽일 궁리를 하고, 그렇게 그들은 모세 때부터 말로 전승되어 온 구절, 그 율법을 자기들의 전통이라고 여기면서 구약 성경처럼 신성시 여겼습니다. 제가 얘기했잖아요. 미시나라고 39개의 기둥을 놓고 안식일 날 기둥만 39개예요. 거기다 세부 세치까지 하면 수백 개에 이르는 거예요. 그렇게 해놓고 처음에는 말씀을 잘 지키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게 말씀과 동등해졌어요. 나중에 가보니까 자기의 이익에 따라 말씀을 지키려면 자기가 손해보는 게 많거든요. 자기 생각에. 그러니까는 이제는 이 기둥을 더 높게 취급하고, 이 세부사항을 더 높게 취급하고, 말씀을 위에 두는 말씀보다. 심지어 나중에는 자기 생각을 더 말씀보다 위에 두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희미해져가, 점점점 희미해져가. 말씀이 희귀할 때 세상은 어지럽습니다. 이단은 판치고요. 여호와의 증인들을 보세요. 그냥 이렇게 책자를 놓고요, 둘씩 교대해서 그 여름 더운 날 부채질하면서 거기 서 있어요. 서울이고 전국에 그러고 있어요. 이단들이 얼마나 판치는지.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을 짓밟고 있는 그들을 보고 분노하신 거죠. 분노하셨어요. 분명 하나님 말씀이 아닌데 말씀처럼 여기고 있는 그것이 무엇인가? 우리 자신들이 돌아봐야 돼요. 세상에 사니까 세상 사람들의 기준이 똑같이 와. 세상 사람들이 몇 평이니 뭐니 이런 기준들이 다 있어요. 아파트가 뭐 얼마짜리니 뭐 이런 거, 또 뭘 타고 다니니 다 기준이 있어요. 세상 사람들 기준에 맞춰서 믿는 사람들이 흘러가다 보니까 말씀이 아닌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말하는 기준이 그게 말씀인 거예요. 이렇게 돼 있어요. 사실은 너무나 많이 그렇게 좌우를 해요. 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그 전통처럼 하나님 말씀보다 내 삶이 더 기준이 되어 있던 것이 무엇인가? 한 주간에 살면서 세상 풍조와 사조에 마음이 휩쓸리고 그것이 말씀인 양 가슴에 박혀서 말씀 산대로 산다고 되는 게 있어. 시대가 다른데. 이렇게 반박하면서 그렇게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희미해져 가는 거예요, 말씀이. 그 사울 시대에 그 말씀이 희귀해져 가고, 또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사무엘 시대에도 아이 때 말씀이 희귀해져 갔잖아요. 다 말씀이 희귀해져. 아예 예수님 당시 때는 말씀이 아닌 거예요, 이들이. 그래서 주일날은 주님의 말씀이 나의 빛이요 나의 내 발의 등이다. 희미해져가는 한 주간의 삶에서 돌아와서 말씀을 다시 한번 선명하게 새기는 날이 안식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쉬면서 말씀을 새기고 이마에 잇고 서로 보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주일인 거예요. 안식일인 거예요. 그러라고 안식일 허락하신 거예요. <coughs> 그 말씀을 견고하게 해야죠. 그러니까 물론 매일 직접 말씀을 묵상하고 듣고 은혜 받고 정말 중요한 거죠. 여러분 말씀을 그래도 묵상하고 말씀을 꽉 짜내서 그 사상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런 협회 이런 것도 축구도 그렇고 전부 거기 기독교인들이 없겠어요? 같이 빨대 뽑고 돈 하나 안 되고 다 가져가. 그렇게 되겠어요? 그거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럼 잘못된 거예요. 그럼 잘못됐다고 말을 해야지. 돈이 들어오니까 안 해. 그런 얘기를. 잘못된 거죠. 그런 것들이. 그러고 있어요. 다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타락했어요. 기독교인들이. 돈이 예수님이셔요. 잘못된 겁니다. 정신 차려야 돼, 우리가.
안식일에 병자를 고치는 건 말씀이에요. 그러나 자기들이 그것은 안식일을 어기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사람이 죽어도 그 시체도 방관했어요. 돈이 안 되니까. 사람은 안 깨어내도 양은 구원해냈어요. 이익이 되니까. 그게 말세 주님 오실 때 가장 낮은 자리에 영적으로 지도자들도 다 타락한 낮은 자리에 때에 예수님 오신 거예요. 때가 돼요. 바닥을 쳤다고 말하죠, 우리가. 바닥을 쳤다. 그 어떤 목사님들이 1000여 명이 그 피켓을 들고 윤 대통령의 뭐 잘못을 지적하라. 그렇게 하니까 전부 빨갱이라고 확 써대더라고요. 근데 잘못한 건 지적할 수 있는 거죠. 목회자들이 일어나야지 사실은. 근데 이런저런 눈치를 보죠. 말 못합니다. 왜? 태극기 집회 나가는 사람도 있고 뭐 이런 사람도 있고 정 누구를 쫓아가는 성도들도 있고 뭐 권사님들이 다 그러고 있는데 어떻게 말을 하냐고요. 뭐가 말씀인지 뭐가 진리인지도 분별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일날 되면은 다른 거 다 이런저런 다 내려놔야 되고, 그냥 내가 말씀으로 잘 살고 있나, 내가 말씀이 내 안에 선명한가, 이런저런 사건도 말씀에 의해서 기독교적인 사상에 의해서 판단을 하고 내려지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잘 살펴서 내가 말씀을 내 안에서 선명하게 만드는 것이 주일이 돼야 되는 거예요. 아, 말씀 잘 전하냐 못 전하냐? 오늘은 은혜가 안 돼? 뭐가 은혜가 안 돼? 오늘은 은혜를 많이 받았어. 뭐가 은혜를 받았어? 뭐가 은혜야? 내가 말씀대로 그 사상대로 안 사는데 어떻게 막 은혜냐고, 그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주일날 되면은 주님의 말씀이 선명해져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안식일을 허락하신 거예요. 바쁜 일정을 놓고. 여러분들도 이 세상의 풍조와 사조에 휩쓸리지 말고 우리도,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에 주일날 더 선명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선명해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걸 회복시켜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에 대한 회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의 관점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안식일은 우리로 하여금 무엇을 하게나 바쁘고 분주하게 살수록 가장 먼저 놓치기 쉬운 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시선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게 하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 안식일인 것이죠.
내게 주어진 삶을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 내 인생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내 것이라는 생각을 갖고 살고 착각에 빠져요. 안식일에 아, 그렇지, 나의 인생은 내가 주인이 아니지. 나의 힘과 나의 의지로 되는 거 아니지. 내 삶의 주인은 주님이시오, 하나님이시오. 그건 변함이 없어. 이렇게 회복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근데 와서 예배 드리는데 여전히 자기가 주인이야. 걱정, 근심, 염려 내려놓고 그분이 내 삶을 돌보실 거야 하고 안식을 가지며 주님을 바라보는, 그렇게 그것을 회복하는 것이 안식일이잖아요. 에덴 동산에도 마찬가지예요. 동산 중앙에 있는 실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와 생명나무, 그거 뭡니까? 그걸 아담과 하와는 보는 겁니다. 계속. 아, 그걸 보면서 뭘 생각해요? 주의 계명을 생각하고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분 사랑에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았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 모양 닮아가야 돼. 나는 사생자가 아니야. 네? 그렇게 인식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안식일을 6일 동안 창조하시고 안식을 누리셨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심히 좋았더라 그랬습니다. 기뻐하시고 즐거워했어요. 그리고 일곱째 날 모든 일을 그치고 안식하셨어요. 지으신 것을 보시고 심히 좋아하고 기뻐하시며 안식을 누렸어요. <coughs> 그런데 그랬던 그들이 그분이 삼위로서 창조사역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는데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거 오셔가지고 안식을 참으로 누리지 못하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본 거예요. 그래서 안식일 날 주님은 사망하신 거예요. 무덤에 묻혀 있으신 거예요. 안식일 날 유대인의 전통의 안식일 날 왜 안식하지 못하고 무덤에 묻혔냐 이거예요. 사망했냐 이거예요. 죽음했냐 이거예요. 그리고 안식일 지난 다음 날 부활하셨어요. 바꿔야 돼요. 안식일 날 부활하셨어야죠. 왜 그렇습니까? 너희들의 안식일은 매장됐다. 그런 안식일은 필요 없다. 그래서 주님은 부활하신 안식일 다음 날 부활하셔서 안식일 다음 날 예배를 만드시고 주일을 만드시고 새 날을 만드시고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선포하신 것이죠. 이제는 그런 안식일을 보내지 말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보내는 죽은 안식일, 사망의 안식일 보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매장시키는 안식일, 하나님이 없는 자기들만 살아있는 안식일, 그런 안식일입니다. 그래서 안식일 날은 무덤에 걸리시고 사망에 머물러 계셨습니다. 안식일을, 잘못된 안식일을 장사 지낸 것이에요. 그리고 새 안식일을 정립하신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매주 맞이하고 있는 주일은 안식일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고 대신 주신 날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날은 우리에게 선물인 겁니다. 선물을 받은 겁니다. 중요한 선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안식일을 그냥 매주 돌아오는 세상 사람들이 놀고 먹고 저기 바닷가 가서 뭐 그런 절기가 아니잖아요. 이제는 이 안식일에 우리는 주님의 자비와 긍휼을 맛보고 그 은혜를 나누며 세상 염려를 그치고 평안과 샬롬을 누리면서 죄를 치유하고 상처와 아픔을 치유하고 은혜로 회복되는 축복의 날로 이 주일을 맞는 삶을 살아요. 맞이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 주일날, 이 새 안식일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으로, 말씀으로 회복되어지는 그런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찬송 부르시면서 이렇게 기도하도록.